여러분 안녕, 포비코딩의 포비예요. 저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어, 목소리가 좀 졸린 편인데 어, 오늘은 저번처럼 어, 엔트리봇 요거 요 화면의 구성을 살펴본다고 했어요. 자, 어, 이제부터 여기는 여기는 오브젝트를 어, 추가하는 곳이고요. 아, 이거는 오브젝트를 추가한 표시, 오브젝트가 있는 곳. 이거는 블록을 클릭하면 어떤 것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얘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이거는 엔트리 콘솔이고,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어, 요거, 여기는 어, 이제 엔트리봇 무대 같은 곳이에요. 엔트리봇이 앞으로 이런 걸 짜가지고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거나 이런 거예요. 와, 잘 봐요. 만약에 이렇게 한다. 이거를 지금 심하게 바꾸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가요. 그 다음에 이게 뒤로 가고 싶다면 이동 방향. 그리고 요건 중심점이란 거예요. 중심점. 중심점은 어, 한 어떤 것이 중심으로 할 때 그것을 뭐 돌거나 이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좋아 팬인 엔트리 그 엔트리 공식 채널 거기 들어가시면 어, 달 위성 이렇게 있어요. 그중에서 중심점을 따위로 어, 따져서 할 수 있는데 저, 저도 어, 중심점을 잘 기억하고 있어요. 자, 이런 걸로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한다면 이쪽에서 뭐 열 번 반복하기, 방향을 어, 방향을 몇만큼 회전하기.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한다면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돌아요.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 다음 시간에 배울 걸 미리 하고 있네요. 주하나 <laughs> 이렇게요. 요까지 가다 보면 또 이렇게 다랑 다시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중심점이 맞춰주면 되고요. 이, 이거는 이렇게 이동 방향이에요. 요거는 이동 방향 요를 표시되어 있어요. 이거를 만약에 구십으로 바꾼다면 똑같이 원래 처음으로. 그리고 어 요거를, 어, 이백칠십 도로 한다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동 방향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이동 방향 요거잖아요. 이렇게 끌어다 보면 뒤로, 뒤로 갈 수 있어요. 얘를 만약에 구십 도로 바꾼다면 어떻게 된다? 앞으로 간다. 이렇게. 자, 여기는 블록 스크립트를 짜는 곳인데요. 이런 것을 해서 여기에서 뭐 이 초 기다리기를 계속 반복한다면 어, 쉴 수 없이 계속 반복하고, 뭐 이렇게, 어, 오브젝트에 대한 걸 한다. 그러면 되고. 근데 여기에서 좀 문제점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할 때. 여기서 만약에 다른 걸로 꺼내볼게요. 다른 걸로 꺼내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얘를 짠다고, 얘를 짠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잘못해가지고 얘를 클릭해버렸네요. 그래서 계속 반복하기, 영 점 이 초 기다리기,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이렇게 했어요, 제가. 언제? 그래가지고 <laughs> 이렇게 춤을 만들어볼지 모르요. 이렇게 웃길 수 있으니까 얘한테, 얘한테 하거나 아니면 얘한테 할 때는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보세요. 이런 식으로 돼요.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 요거는 이제부터 모양이에요. 모양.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모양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클릭하시면, 어, 없앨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완전히 <laughs> 요거니까 조심하시고, 자, 이제 소리예요. 소리. 새로운 소리는, 어, 그냥 방구 소리. 이렇게 소리. <laughs> 이게 웃긴 소리가 많이 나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속성인데요. 속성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저번 시간에 본 것처럼 변수, 신호, 신호는 모르죠. 리스트, 리스트는 어, 어, 리스트는 딱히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무대에서, 무대에서 어, 할, 무대 같은 곳에다가 글을 써가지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리스트를 추가해보면 뭐 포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 다음 시간에 어떻게 하는지 배워볼 거예요. 홍박수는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여기다가 뭐 똥꼬 똥꼬 이런 식으로 하면 <laughs> 똥꼬라고 생겨요. 그러니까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신현 함수는 이제 말했듯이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끼워가지고 말하기 지우기 뭐 이런 식으로 끼워가지고 약속할 수를 많이 보내는 거예요. 이제 이걸 다 지우고, 근데 만약에 변수 이렇게 수학적으로 확인한다면 함수는 어 x, x를 오백 원을 넣었을 때 어, 하나가 나온다? 이건 함수일까요? 변수일까요? 이거는 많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꾹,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는 장면 많이 어, 추가하기를 배울 겁니다. 안녕. 부르부르 우룰룰.